창원에서 보험 설계사가 고객 투자금 십억여 원을 챙겨 달아났다는 보도가 있었는데요. 일 차적으로는 보험 설계사 개인에게 큰 잘못이 있지만 보험사 측에서 보험 설계사 관리를 너무 허술하게 한 것 아니냐는 지적이 높습니다. 최경재 기자의 보도입니다.
고객 돈 십억여 원을 챙겨 잠적한 보험 설계사 김모 씨가 십여 년 동안 근무한 곳은 업계 이, 삼 위의 유명 보험회사입니다. 하지만 이 보험사는 설계사들에 대한 관리 감독이 너무나 허술했습니다. 출퇴근 제약이 없고 가입 유치 실적만 보고하면 그만이었습니다. 특히 금융사기 예방교육은 마련했지만 강제성이 없어 참여하지 않는 보험 설계사도 많았습니다.
상품 교육할 때도 있고 인성교육 같은 이런 거. 시간은 그다지 오래 안 걸려요. 조금 오 분도 안 돼요. 오 분, 십 분, 오 분, 십 분.
실제로 이 보험사는 설계사에 대한 직무감사가 따로 없다 보니 김 씨가 지난 일월부터 무단결근했지만 범행 사실은 까마득히 모르고 있었습니다. 더욱이 설계사 김 씨와 직원이 아닌 자영업자 관계로 계약을 맺어 금융사고 피해자에 대한 보상 의무는 없다고 밝혔습니다.
사람 수가 우리 삼백 명, 삼백 명. 나쁜 마음 먹으면 그거 참 어렵습니다. 다 일부러 지금 합니다. 그만큼 속도도 겨, 겸일겸하고.
따라서 고객들이 사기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설계사 개인에게 돈을 맡길 게 아니라 투자회사 통장에 입금하고 영수증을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보험 설계사가 보험회사 소속 직원으로 알고 돈을 맡기게 되는데 보험 설계사는 자영업자라는 것을 분명히 하여.
허술한 보험 설계사 관리에 피해자들에 대한 보상은 어렵다는 보험회사. 어렵게 모은 목돈을 떼인 피해자들은 발반 동동 구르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최경재입니다.